올라왔네요. <laughs> 자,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믿음의 고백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길 원합니다. 말씀이 나를 살릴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낼 것입니다. 결단코, 결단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이 2월 달에 여기 자리에 올라와서 설교할 때 그 정승재 선생님 소개했던 거 기억나나요? 기억나죠? 그 설교 이후에 전도사님 별명이 약간 정승재 전도사가 되어가지고 이제는 설교할 때 어떤 사람을 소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교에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질문 하나 띄워주시겠어요? 아, 엽떡을 벌써 보여주시면 안 되는데. 네, 자, 아, 같이 있군요. 어쩔 수 없군요. 네, 무엇이 여러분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요즘 많은 위로를 주고 있습니까? 1번이 먼저 나왔죠? 뭐죠, 1번? 엽떡. 사실 뭐 엽떡 정도면 뭐 뒤에 다른 보기 볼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습니다. 사실 그 정도로 엽떡이랑 허니콤보 우리에게 위로가 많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올려주세요. 자, 인스타그램 좋아요. 자, 좋아요 많이 받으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네, 기분 좋아요. 위로 되죠? 네, 전도사님도 위로가 많이 됩니다. 자, 3번 여자친구 혹은 자, 남자친구. 어우, 찬양대 쪽에 지금 고개를 살짝 끄덕이는 친구가 몇 명 보입니다. 네, 여자친구, 남자친구 위로가 많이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은 누구일까요? 가족? 땡. 전도사님 땡. 목사님 땡. 아, 우리가 여기 왜 모였죠? 교회? 들렸던 것 같아요. 켜주세요. 자, 예수님입니다. 여러분의 답은 무엇인가요? 엽떡이에요? 4번 아니에요? 교회 맞죠, 여기? 우리 지금 교회 온 거 맞죠? 네. 아, 혹 지금 이 자리에서는 4번 예수님이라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요즘 나에게는 엽떡이나 허니콤보가 위로가 될 수도 있고 또 좋아요 알림이 혹은 친구 관계가 나에게 힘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곰곰이 또 중요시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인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질문을 던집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을 우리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위로를 받고 있습니까? 성령 안에서 서로 교제하며 친절과 동정을 베풀고 있습니까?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에 있는 한 구절의 내용입니다. 이 편지를 쓸 당시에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그는 왜 감옥에 갇혀 있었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했고 우상 숭배를 거부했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이유만으로 지금 핍박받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정말 힘이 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하게 다가오는 질문이죠. 지금 어떤 기간이죠? 네, 기말고사 시험 기간입니다. 자, 다가오는 기말고사가 어때요? 두렵죠. 여러분의 실력을 보면 자신감이 느껴지나요? 진목이의 실력을 보면 어떤가요? 막막하죠. 네, 불안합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그런 두려움과 불안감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시간 여러분들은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학원을 가거나 스카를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교회로 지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기에 지금 우리는 시간을 내서 이 자리에 있는 걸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걸까요? 사도 바울은 그 이유를 6절에서 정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6절입니다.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한 구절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함께 태초부터 계셨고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 예수님이란 존재는 우주 저 먼 곳에서 고고하게 우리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어느 상황에 있든지, 내가 높은 곳에 있든지 내가 낮은 곳에 있든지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묵상해 볼 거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십니다. 우린 그것을 신학적으로 성육신이라고 해요. 뭘 한다고요? 네, 성육신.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사실 이 놀라운 사실이 너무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있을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매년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귀여운 아기 예수님과 동방박사와 마리아와 요셉이 있는 그런 사진들, 전광판 너무나 반복해서 보니까 그 감격을 놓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 익숙해져 버린 이야기가 오늘 좀 더 새롭게 다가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질문 하나 할게요. 혹시 지금 집에서 개를 키우는 사람, 자, 눈으로 깜빡해 주세요. 자, 한 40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지금 집에서 고양이 키운다. 네, 한 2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집에서 곤충을 키운다. 지금 한 두세 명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난 집에서 돌멩이를 키운다. 반려돌멩이 요즘 없나요? 아, 윤성이 존중합니다. 네. 자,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면 우리는 그 반려동물에 뭘 붙이죠? 네, 이름을 붙입니다. 전사님 어렸을 때는 그런 반려동물 이름을 색깔로 정했어요. 그래서 뭐 누렁이, 백구, 드물게, 초코 이렇게 있었는데 요즘 개 이름을 보면 어떤가요? 사람 이름 같아요. 뭐 다은이, 다민이. 아, 다은이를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사람 이름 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뭐 담비, 뭐 등등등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름뿐만 아니라 그 개들이 먹는 사료도 바뀌었어요. 유기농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뭘로 먹었죠? 옛날에는 사람이 먹고 남은 음식을 먹었어요. 근데 요즘은 유기농 사료를 먹기 시작했어요. 자, 개가 입는 옷 브랜드도 생겼고요. 이제 개의 미용을 하기 위해서는 전용 미용실이 있어서 예약도 해야 됩니다. 개가 마치 사람처럼 보이기 시작했어요. 사람 같아 보여요. 우린 이것을 인격화라고 하는 거죠. 사람이 개를 사랑해서 개를 사람처럼 대합니다. 초코는 제 형이에요. 초코는 제 동생이에요. 가장 이해 안 되는 거는 초코는 제 아들이에요. 어렵죠. 자, 그런데 반대로 사람이 개격으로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잘 못 들어봤어요. 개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네요. 외모가 개랑 비슷하게 생기셨어요. 어우, 성격이 완전 개네. 아우, 말을 참 개처럼 하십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이 말은 칭찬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개를 사랑해서 개를 사람처럼 만들 수는 있어도 사람이 개격으로 떨어질 수는 없는 것이에요. 사람과 개는 피조물 대 피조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신이고 창조주이십니다. 사람은 개를 사랑하더라도 개격으로 떨어질 수는 없는데 예수님은 사람을 사랑해서 사람의 자리로 내려오셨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나보다 하등한 존재와 비교할 때 불쾌감을 느낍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똥덩어리야, 이 돌대가리야 이런 말 들으면 기분이 어때요? 불쾌해요. 우리는 분노합니다. 그런데 신이셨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온갖 고난을 그대로 다 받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죠? 최고의 권력자로 오셨나요? 아니요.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동네에 평민의 자녀로, 더 놀라운 사실은 짐승들이 먹고 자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온 것도 놀라운 사실인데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을 겪으셨고 당하지 않아도 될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단 한 가지 이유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너무너무 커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높이, 그 크기의 사랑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는데 그 예수님은 몸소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일들을 살아계시는 동안 계속해서 보여주셨어요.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자, 여기서 자기를 낮추시고라는 표현이 지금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자, 헬라어로 이제 원어로 하면 ταπεινώσεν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지금 앞절에 나왔던 3절에서 언급했던 겸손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자, 현대사회에서 겸손이라는 것은 정말 좋은 미덕 중에 하나입니다. 참 겸손하십니다. 태도가 참 겸손하십니다. 듣기 좋은 칭찬이죠. 그런데 당시 로마 사회에서 겸손이라는 단어는, 이 ταπεινώσεν이라는 단어는 부정적인 단어로 사용되었어요. 수치, 굴욕, 자기를 낮추고 비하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왜일까요? 로마 사회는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던 사회인데요. 근데 반대로 자기를 낮춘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들은 전쟁에서 진 사람들이나 포로들이 해야 하는 행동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ταπεινώσεν, 자발적으로 자기를 철저히 낮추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를 우리는 마태복음 20장 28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펴주세요. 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이유는 단 한 가지, 섬기기 위함이었습니다. 세상은요, 남을 딛고 올라가는 것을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세상은요, 내가 높은 자리에 가는 것이 옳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반대로 섬기기 위해서 낮은 자리를 찾아가셨어요. 그렇다면 생각해 볼 것이 있는 거죠. 누가 시켜서 그렇게 한 거 아니야?
6절, 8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 스스로가, 누구의 강요가 아닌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권리와 영광을 내려놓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대가가 있을 때 행동합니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면 먼저 계산하고 중요도를 따져서 선택하기 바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으셨어요. 오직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 하나로 십자가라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말했죠. 실패했네. 끝났네. 패배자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아이러니하게 그 가장 낮은 자리에 계신 예수님을 세상 모든 것 위로 세우십니다. 9절, 10절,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지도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 보던 지도랑 다른 모습이죠. 뭐가 다르죠? 위치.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뭐가 바뀌었죠? 위아래가 지금 바뀐 것처럼 보여요. 북쪽과 남쪽이 바뀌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 지도는요, 거꾸로 걸린 게 아닙니다. 전도사님이 의도적으로 거꾸로 걸린 걸 찾아온 거예요. 지구는 둥글어요. 그쵸? 지구는 둥굽니다. 그래서 그 자체로는 위도 아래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 인류는요, 관습적으로 북쪽을 자꾸 위에, 북쪽을 위에 시키는 지도를 계속해서 만들어줬어요. 그렇게 익숙해진 우리는 지금 남쪽이 위에 있는 지도가 이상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다음 사진 넘겨주세요. 그러면 왜 북쪽이 위로 갔을까? 유럽을 비롯한 북반구 국가들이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권력을 쥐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세계관이 지금 이 지도에 반영된 겁니다. 위, 높은 곳, 이꼴 좋은 것. 지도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언어, 문화, 예술, 이 모든 것들도 결국 누가 위에 있는가를 보여주는 어떠한 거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그 구조를 뒤집어 버리죠.
가장 낮은 곳을 찾아다니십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 사두개인, 종교개혁자들 모두가 실패했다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 계신 예수를 이 세상의 주인, 우리의 구원자로 세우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지금 주고 계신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세상과는 다른 질서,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는 공동체, 그곳이 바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모인 이 교회라는 곳이 세상과는 다른 기준과 세상과는 다른 질서를 추구하는 집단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2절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앞에서 바울은 이렇게 물었죠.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정말 여러분에게 힘이 됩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의 위로를 여러분이 정말로 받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교회 안에서는 한 마음을 품으셔야 합니다. 교회에 필요한 것은 한 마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지금 한 마음이란 것은 그럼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의견을 하나로 통일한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기준이 되어야 해요. 내가 기준이 되어야 해서 너가 내 기준에 맞춰야 한다는 그런 오류를 쉽게 범하는 존재입니다. 하나의 의견, 하나의 생각을 갖자는 게 지금 아니에요. 서로의 의견은 다를 수 있어요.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걷자는 거죠. 무엇일까요? 그 같은 방향이. 네, 예수님입니다. 복음입니다. 내가 그 길을 따라가고 너가 그 길을 따라가고 우리 모두가 그 길을 따라갈 때 우리가 서로서로 가까워지게 되는 거예요. 한 마음이란 함께 예수님의 길을 바라보고 이제 그분이 걸어가신 길을 우리가 함께 손잡고 걸어가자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때 우리 마음의 변화가 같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전 세상에서는 볼 수 없던 미덕이죠. 남을 낮게 여깁니다. 자, 이 말은 근데 저 사람이 나보다 우월한 존재다, 높은 사람이다 라고 여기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 사람도 하나님이 만드신 귀한 존재임을 잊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심리학에서 우리 인체 구조는, 우리 눈은 7초면 우리와 대화하는 상대방을 첫인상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딱 말을 했을 때 7초면 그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이 어떤 흠이 보인다, 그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람의 행동이 못마땅해 보인다고 하면 우리는 그 7초 안에 그 사람을 단정 지어버려요. 별로네. 딱히 가까이 할 대상이 아닌 것 같아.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은 다르죠. 판단을 멈추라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을 다시 존중의 눈으로 바라볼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 시야 또한 변경시킵니다. 4절 말씀이에요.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니, 그 마음을 닮아가게 되니 더 이상 자기 일만 바라보지 않게 됩니다. 자기 앞길을 위해 살던 우리가 이제 우리의 주위를 둘러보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다른 사람이 뭐가 지금 필요한지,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어떤 무엇을 해줄 수 있는 것인지. 이번 네팔 아웃리치와 여름 수련회가 이와 같은 비슷한 맥락인 거예요. 2015년에 네팔에 8.1 강진이 옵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는요, 아직까지 복구되지 못한 그 빈민촌에 가 선교사님과 함께 밥퍼 사역을 할 거예요. 밥을 만들어서 제공해주는 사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네팔 현지에 있는 학교에 가서 그 학생들을 섬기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네팔 땅을 밟으면서 그 땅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름 수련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충북 보령이라는 그 작은 교회에 우리는 갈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그 교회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인지 그 어려움을 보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질 것이고, 그 지역 주민들을 보살피고 살피는, 돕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란요, 교회란 은혜 받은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가 보여주신 길을 함께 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요, 단지 이런 큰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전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다시 한 번만 더 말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사랑하는 영락고등부 여러분, 예수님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참된 위로자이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 사랑을 우리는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을 통해서 회복되어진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여러분의 자리로 가는 것이죠. 가서 내 가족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지, 내 친구는 지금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내가 그들을 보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우리 한번 관심을 가져봅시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가 내가 먼저 양보하고 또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는 영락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영락고등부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사랑을 힘입어 움직이는 교회로 세상에 나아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이해할 수 없고 세상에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증거하는 영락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